<laughs> 진지하게 쓰리 콘돔이라고 하니까 웃긴데. 뭐야? 그부가 아니네. 쉬바나가 나와.
퍼스트 블러드.
뭐야 이건? 아이 좀 씨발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 니만 피해주면은 체전이 끊길 일이 없다.
전진!
전멸이었으면 이거 킬각, 킬각인데 이거.
돌격!
아군이 당했습니다.
에이, 이가 없는데 아깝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법이 안 통하면 정, 정의를 실현하.
쉬바나 지공 잘 터트리는구나. 저 두 대라서 판정이.
진영을 무너뜨려라!
되네. 야, 이러고 집을 간다고? 와, 대단한 새끼네. 한 줄 태웠고, 한 줄 반까진 못 태워도 한 두 마리나 한 마리 정도는 버틸 수 있을 것 같기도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어? 절로 갔다고? 대단하네. 어? 야, 미친 거 아니야? 아니 뭐 이런 애가 다 있지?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승리가 눈앞에 있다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아래도 알아서 이겨주고. 어우, 각 이쁘다.
전장의 지배자.
근데 쉬바나가 사실 무슨 템을 가더라도 이미 끝났어요. 이건 차이가 너무 심해. 오예, 하이머딩거 죽는다. 하이머딩거가 죽으면 이 차는 내 거지. 여기까지 내가 가야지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쉬바나 오면 좀 위험하긴 한데 이거. 이발 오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애매하다. 뚫을 수가 없다 지금.
와우, 제대로 받았다.
학살 중입니다.
헤헤, 저마이찌롱. 어, 펜타! 펜타다! <laughs> 펜타다! 펜타 줘! 제발.
왕 폐하의 이름으로
아! 으아! 이씨! 아, 씨, 진짜. 아, 좀 주지. 이미 졌는데, 게임도. 아, 새끼 봐라, 참. 센스 없다. 다이브 한번 갈겨봐. 가자. 이건 안 돼. 이건 안 돼. 이건 안 된다. 어우, 아깝다. 에이, 아깝네.
적을 처
어? 이게 뭐야? 삐졌냐? 뭐하는 새끼. 와, 야, 근데 딜이 왜 저러냐, 저거. 응? 딜이 미쳤는데?
제압되었습니다.
와, 아펠 딜이 왜 저래? 야, 암만 그래도 사 렙 차인데 그게 그렇게 녹아? 저게 진이었으면은 이런 딜이 나왔을까요? 무시하면 안 되겠다. 언제라도 역전당할 수 있는, 충분히.
언제든 준비되어 있다.
더블 킬.
내가 선두에 서겠다.
학살 중입니다.
<laughs> 다 피해버렸네.
마무리.
두려워 마라.
망자의 갑옷 있으면 무빙치기 좋아.
파괴했습니다.
뭐야, 자르반 뭐해?
과감하게
아, 유차가 계속 돈다. 야, 펜타 좀 줘라, <laughs> 씨발, 놈들아. 으아, 씨발. 아, 썸네일 좀 쓰게. 아, 새끼들 진짜. 밴드 끝났잖아. 아, 미치겠네, 이 새끼들.
적의 억제기를 파괴.
어우, 못 끝내겠는데?
파괴했습니다.
어? 자르반 위험한데?
아군이 당했습니다.
레벨이 좀 비볐는데 이거?
제압되었습니다.
어이씨. 아이씨. 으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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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씨발.
적의 억제기가 곧 재생성됩니다.
아, 또 못 끝내? 아니야, 끝낼 수 있어. 타워 밀 수 있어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아유, 존나 안 끝나네 진짜.
포탑
아, 이러면 질만한데. 좀 센데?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늦었다.
전진! 우리가 불굴의 선봉대다.
어, 빨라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우리의 대의 잊어서는 안 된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에?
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와, 좆됐다. 졌다. <laughs> 씨발, 이걸. 아, 이걸 지네. 재밌게 놀긴 했다는데. 음, 다 같이 놀긴 했어. 아, 강등이네. 하. <laughs> 아, 이걸 지네. 못생겼다고 차이는 거는 뭔 말이에요? 고백했다가? 얼굴 때문에 까인 적은 없는 것 같은데. 야, 근데 또 사람이 어떻게 대놓고 못생겼다고 말을 해? 보통 이렇게 말하지 않냐? 내 스타일이 아니야. 그렇게 말하지. <laughs> 얼굴 못생겨서 싫어. 그런, 그런 경우는 처음 들어보네. 그러면 이기지.
어이씨. 딜이 안 나오네. 칼스 죽일만 했을 것 같았는데 못 죽이네. 나 라인 받아야 돼, 이 새끼야. 아, 씨.
데마시아를 위해
아, 똑같이 한다, 이 새끼. 아, 라인 다 타네.
퍼스트 블러드. 처치했습니다.
자신을 믿어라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, 씨발, 다행이다. 아, 다이나 너무 힘들게 한다, 나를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거 봐. 라인 다 버리고 왔어, 삼미드. 갔냐? 어, 위험하네. 어, 이걸 살다니.
과감하게 정의롭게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우리의 대의 잊어선 안 된다.
그만 써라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진영을 무너뜨려라! 전진!
파이크가 좀 라인을 버리면서 다니면은 내가 로밍에서 말릴 텐데 라인을 다 먹네, 파이크가. 너무 편한데?
과감하게 정의롭게.
어, 나 좆된 것 같은데, 진짜.
데마시아.
할만하다. 어, 레오나가 왜 날 안 봤지? 너무 고마운데? 아, 이거는
우리의 대의 잊어선 안 된다.
빠지자. 이게 이렇게 되네. <laughs> 아니, 실수했다고 생각했는데.
곧
이렇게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야, 걸러 죽겠냐? <laughs> 아이씨. 아, 이걸 함부로 못 피하고. <laughs> 지만 죽네. 궁 있을 줄 몰랐지. 거의 이긴 것 같은데? 미드 정글이 너무 잘 컸는데. 상대는 파이크가 킬 먹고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그러면 안 되는데. 엄청나게 하는구만. 아니, 저렇게 쉽게 잘리면 어떡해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, 씨발, 저 각 안 나오잖아.
제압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이, 다 죽었네.
더블 킬.
한번 노려볼 만도 하죠. 안 걸린 것 같기도 하고 걸린 것 같기도 하고. 아, 아, 저걸 못 잡냐, 씨발.
적을 처치했습니다.
Thank you.
버티어라! 진영을 무너뜨려라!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어, 그라가스 그걸 왜 들어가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염병하겠네.
우리의 용기는 굳건하다. 확고한 의지로
아군이 당했습니다.
눈도 깜짝 안 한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물러서지 않겠다.
학살 중입니다.
야, 뭔 돈이 오천 원이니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진이 여기 있던데? 지지.
더블 킬.
자, 때릴 만큼 때려놓다가
저 날뛰고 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더블 킬.
캐리했다.
소환사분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이게 죽겠냐?